안녕하세요. 저는 한때 누구보다 열심히, 남들보다 더 성실하게 일한다고 믿었던 직장인이었습니다. 7년이라는 시간 동안 회사와 집 사이를 오가며 한 번도 멈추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아침 눈을 떴는데 몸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. 병원에 갔더니 의사는 이렇게 말했어요. 번아웃입니다. 지금 당장 쉬지 않으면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. 그날 이후 저는 제 삶을 다시 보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깨달았습니다. 나를 지키는 것이 결국 모두를 지키는 길이다. 오늘은 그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요. 혹시 지금 이 순간 지치고 무기력하고 자꾸만 내가 작아진다고 느끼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이 작은 숨구멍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동안 저는 다른 사람들의 기대에 맞추느라 바빴어요. 팀장님의 기대, 팀원들의 시선, 부모님의 바람. 그 안에서 나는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고 좋은 사람, 괜찮은 직원 역할을 하느라 버거웠죠. 어느 날 마감 직전이었던 밤 10시, 혼자 남아있는 사무실에서 컴퓨터 화면을 멍하니 쳐다보던 제 모습이 아직도 생생해요. 왜 이렇게까지 일하고 있는 걸까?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이 진짜 나를 위한 걸까? 그 질문에 대답하지 못한 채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. 나는 왜 내 감정을 이렇게까지 무시했을까? 그때부터였어요. 감정에 이름을 붙이기 시작한 건. 지금 나는 억울하다. 지금 나는 불안하다. 지금 나는 너무 슬프다. 감정을 숨기지 않고 내 안에서 그대로 느끼고 때로는 말로 꺼내놓는 연습을 했어요. 그게 제 마음을 지키는 첫걸음이었죠. 처음엔 쉬는 게 불안했어요. 이렇게 쉬어도 되나? 다들 열심히 하는데 나만 멈추는 건 아닐까? 그런 생각이 저를 또다시 조급하게 만들었죠. 그런데 병원에서 진단을 받고 나서야 알게 됐습니다. 몸도 마음도 멈춰야 한다는 걸요. 그래서 시작했어요. 아침에 10분만 더 일찍 일어나 공원 한 바퀴 걷기. 점심시간에 잠깐 햇빛 받으며 커피 한 잔 하기. 퇴근 후엔 휴대폰도 끄고 조용한 음악 들으며 눈 감기. 이런 작은 휴식들이 제 삶을 바꿨어요. 다시 숨을 쉬게 해주고 조금씩 나를 회복시켜 주었어요. 예전에는 일만이 나를 증명해준다고 믿었지만 이제는 쉬는 나도 멈추는 나도 충분히 괜찮다는 걸 압니다.
예전에 저는 실수하면 밤새 자책했어요. 왜 그것도 못했지? 다음엔 무조건 완벽하게 해야 돼. 그런데 그러면 그럴수록 더 불안해지고 더 위축되더라고요. 그러던 어느 날 중요한 발표 자리에서 말이 꼬였습니다. 머릿속이 하얘지고 눈앞이 흐려졌어요. 그런데 뜻밖에도 동료들이 박수를 쳐줬습니다. 진심이 느껴졌어요. 말이 조금 꼬였지만 당신 마음이 전해졌어요. 그 순간 전 깨달았습니다. 완벽한 말보다 진심 어린 말이 더 깊이 다가간다는 걸. 그 후로 저는 실수해도 부족해도 괜찮다고 스스로에게 말합니다. 그리고 지금의 저를 더 사랑하게 되었어요. 여러분, 우리가 너무 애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잠깐 멈춰도 실수해도 완벽하지 않아도 여전히 소중한 사람입니다. 나를 지키는 것이 결국 모두를 지키는 길이다. 이 말은 지금도 저를 붙잡아주는 말이에요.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도 그 말이 위로가 되었으면 합니다. 혹시 지금 번아웃처럼 마음이 고장난 느낌이 드시나요? 그렇다면 꼭 나에게 물어보세요. 지금 내가 원하는 건 무엇일까? 지금 내 마음은 어떤 색일까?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. 그리고 이 영상을 통해 우리가 함께 쉼을 배워갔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충분히 잘하고 계십니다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